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드디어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 즐거운 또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는 요리는 음, 버섯, 돈육 버섯 불고기가 되겠습니다. 돈육 버섯 불고기를 할 겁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돈육을, 돼지고기를 미리 이래 불고기감으로 해놓은 걸 삼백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삼백 그램. 그리고 대파, 양파, 홍고추, 당근, 그리고 버섯을 이렇게 이제 표고버섯하고 느타리버섯을 준비를 했습니다. 표고버섯하고 느타리버섯. 버섯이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제가 이제 시간상 미리 이렇게 좀 잘라 놓았고요. 자, 어떻게 자르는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두 큰술, 그리고 굴소스, 굴소스 두, 한 수저 반. 굴소스를 왜 쓰느냐면은, 이제 저는 이 치킨 스톡이라 그래가지고, 예, 육수를 미리 만들어서 이렇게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저는 육수 없이 그냥 맹물에 사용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맹물을 사용할 때는 이 굴소스가 좀 들어가게 되면은 육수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면서, 어, 굉장히 맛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통깨, 그리고 조청엿, 올리브유, 흑설탕. 오늘은 흑설탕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진간장, 양조 진간장, 후추, 참기름 그렇습니다. 왜 흑설탕을 사용을 하느냐? 양조 진간장을 가지고 색깔을 내려고 하면은 음식이 짜집니다. 그래서 색을, 어, 색상을 좀 내기 위해서 흑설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흑설탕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다른 뭐 카라멜이라든가 이런 것이 안 들어가도 색깔이 굉장히 잘 나오면서, 그리고 또 백설탕처럼 너무 이렇게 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흑설탕을 할 때는, 간장 소스를 할 때는 반드시 흑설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먼저 고기부터 양념을 하겠습니다. 고기를 양념을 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한식의 가장 기본 양념, 파마간설 깨우창. 예, 고기를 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고기 먼저 양념을 하겠습니다. 뭐 냉동으로 해동을 해가지고 해도 무방한데, 그래도 냉동보다는, 어, 생고기가 맛있겠죠. 생고기가요. 삼백 그램 준비를 하였습니다. 해가지고 다 담고, 오늘 이 양념을 할 때 저는 버섯하고 고기만 같이 양념을 할 거예요. 양념을 해놓고 야채는 따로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음, 이제 느타리 버섯도 이렇게 찢어야겠죠. 예, 찢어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시간 관계상 또 영상을 올리고 하다 보면은 너무 이렇게 하는 걸 처음부터 보여주면은 또, 예, 보시는 분들이 지루해 하시고 하니까 미리 제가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느타리 버섯도 이렇게 찢을 거는 찢고 굵은 거는 찢고 해가지고 하고, 그러고 표고버섯도 납작납작 너무 두껍지 않게 고기 두께 정도면 됩니다. 고기 두께 이 정도입니다. 고기 두께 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영 점 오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 정도면 되겠습니다. 오 밀리미터 정도, 참 오십 밀리미터가 아니고 고기 두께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하고, 자, 먼저 고기부터 양념을 하는데 도마를 치, 도마는 있어요. 자, 고기 양, 고기를 하는데 버섯이랑 같이 양념을 할 거예요. 버섯 넣고, 자, 진간장입니다. 수저, 큰 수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넣었습니다. 짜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두 큰술 넣었습니다. 두 큰술. 하나, 두 큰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이제 올리브유를 좀 첨가를 하겠습니다. 올리브유. 올리브유도 두 큰술. 하나, 둘. 올리브유를 넣는 이유는 고기와, 아, 이 버섯이 유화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흑설탕도 두 큰술 넣겠습니다. 후추 들어갑니다. 후추도 좀 수저로 이렇게 해보면 알지만은 거의 적당한 양 들어가면 돼요. 후추를 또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음식을 크게 좌우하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굴소스를 넣습니다. 굴소스 두 수저요. 큰 수저 두 개. 조청 들어갑니다. 조청이 없으면 물엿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물엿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조청보다 좀 덜 넣어야 돼요. 적게 넣어야 됩니다. 물엿은 조청보다 많이 달아요. 음식을 해보면은. 근데 조청처럼, 조청은 물엿처럼 달지는 않으니까 조청도 하나, 둘. 제가 이 음식을 할 때는 보면은 저는 물엿보다는 조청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이 한식에서는. 왜 많이 쓰냐? 물엿을 넣으면은 달아요, 너무. 그래서 저는 설탕을 조금 쓰면서 설탕도 많이 쓰진 않고 조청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까 이 올리브유를 넣었는데 올리브유를 넣은 이유가 이렇게 되면 고기하고 버섯하고 버무릴 때 잘 버무려지고 고기의 색깔이 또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주물러서 양념을 해야겠죠. 이 양념이 배이는 시간 동안에 야채를 손질하면 됩니다. 잠깐이면 하는 거기 때문에 재료 준비하는 시간만 좀 길지 실질적으로 이 음식 하는 시간은 별로 길지가 않아요. 자, 잘 배게 꼭꼭 주물러 가지고 버섯하고 같이 간이 배어요. 양념이 잘 배어라 배어라 하고 이거는 놓아두겠습니다. 원래는 이 고기를 썰었으면은 도마를 반드시 씻어서 해야 되는데, 예, 이제 제가 이 행주로 오늘 깨끗이 닦았습니다. 다음에 야채를 준비하겠어요. 야채는 고기를 먼저 익히고 난 뒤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야 되겠습니다. 고기와 같이 야채를 볶게 되면 야채가 물러져 버리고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겠죠. 자, 양파를 아까 고기 두께 정도로만 썰었습니다. 양파 이분의 일 들어갔습니다. 대파. 야채는 뭐 많이 넣고 몇, 몇 그램 넣어라 이렇게 규정이 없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넣어도 되는데, 근데 고기보다 또 너무 많으면은 또 야채 때문에 고기가 싱거워진다거나 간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당근은 제가 이 고명용으로 조금 준비를 했어요. 집에 있는 거니까.
색깔을 내는 거니까 뭐 당근으로 맛을 내는 건 아니고, 그러고 이제 홍고추 역시 또 어슷어슷 썰어 가지고 고기에 이제 포인트라든가 그런 걸 주기 위해서 썰었습니다. 파에 파란 잎을 좀 더, 더 넣어주면 좋겠죠. 자, 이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은 야채도 준비가 끝났습니다. 참 쉽죠. 간단하고. 자, 그러면 이제 도마를 빼겠습니다. 도마를 빼고 팬을 올리겠습니다. 집에서 이제 보면은 뭐 인덕션으로 해도 되고 꼭 가스레인지를 사용해라는 그런 건 없습니다. 인덕션으로 해도 무방을 해요. 그러니까 인덕션으로, 인덕션 있는 집에서는 그냥 인덕션을 사용하면 되고요. 자, 팬에 식용유를 조금 둘러가지고, 많이 두르지 말고 조금 둘러가지고 고기가 넣었을 때 바로 눌어붙지 않게, 고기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색상이. 자, 잘 보이, 보이시나? 이렇게. 자, 고기가 색상이 이렇게 나오고 윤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보통 고기를 뭐 많이 오랫동안 뭐 양념에 잴 필요가 없어요. 이 바로 구워 먹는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 돈육 자체는 질기지가 않기 때문에 많이 그렇게 막 하루 전날 미리 재가지고 예, 조금씩 해 먹는 거는 그렇게 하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충분히 이거는 연하고 맛이 있어요. 어, 양념 해가지고 한 십오 분 정도만 놓아두어도 간이 다 배고 연육이 어느 정도 다 돼요. 왜 마늘하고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버섯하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십오 분 정도만 놓아두어도, 어, 충분히 연육이 됩니다. 고기가 익으라고 놓아주고요. 이제 이 여담입니다. 이제 자, 잠깐 고기가 익을 동안에 하는 얘기인데, 어, 이걸 영상을 보시면서 놓치고 가는 거 많이 있죠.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힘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반드시 필수입니다. 제가 너무 강요하는 것 같습니다. 냄새가 솔솔솔솔솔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버섯도 꼭 뭐 느타리 버섯, 뭐 표고버섯 이렇게 넣으라 하고 이렇게 정해놓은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떤 버섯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가, 자기가 좋아하는 버섯, 집에 있는 버섯으로 하면 되겠고, 예, 뭐 새송이 버섯을 넣어도 되고, 뭐 송이버섯을 넣으면 더 맛있겠죠. 근데 여기에 또 뭐 인삼을 첨가한다든가 그러면 더더욱 좋을 테고. 고기를 불고기 감으로 이렇게 썰면은 고기가 얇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어느 정도 고기가 익을 때 이제 야채를 넣고 같이 볶으면 돼요. 가장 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 음식을 하면서 복잡하게 하는 것보다는 되도록이면은 좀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좋겠죠. 근데 또 너무 편법을 써가지고 여기에다 뭐 다른 이상한 소스를 넣는다거나 그렇게 하면은 이 먹는 사람의 건강에 또 해로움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고기와 버섯에서 이렇게 물기가 나와요. 물기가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물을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는 고기가 되, 양념이 됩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이제 버섯이랑 같이 익어가고 양념이 배어들어요. 서서히 익으면서. 고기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줄어들 때, 익으면 줄어들게 돼 있어요. 고기는. 예, 줄어들려고, 줄어들기 시작을 할 때, 이제 야채 넣는 타임이 이제 돌아오고 있네요.
제가 이 양념을 하는 거 보면은 양념이 좀 예, 단순해요. 막 여러 가지를 많이 넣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저는 이 음식을 사십 년 이상 해오면서 많이 넣는다고 해서 음식이 맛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자, 지금 국물이 이렇게 생기고 딱 타임이 좋아요. 자, 야채 투하했습니다. 야채가 들어가니까 한결 비주얼이 살죠? 어때? 비주얼이 살아가는 거죠? 저를 접시로 준비를 하고, 또 이 야채에서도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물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이제 국물 있게 여기다 또 이제 하고 싶으신 분은, 예, 아까 굴소스에다가 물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굴소스를 조금 더 넣고, 굴소스를 한 반 수저 정도 넣고 물을 여기 짜박짜박하게 물이 잠길 것 같이 잠기기 직전까지만 부어가지고 또 당면이랑 같이 곁들여서 이렇게 먹어도 좋아요. 그 국물이 약간 있는 불고기. 지금 이거는 국물이 없는 불고기입니다. 이거 상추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상추 쌈 싸서 먹으면은 뭐 밥 반찬으로도 좋고 메인 밥 반찬으로도 좋고 또 아빠들 술안주로도 무난한 거예요. 여기에 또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청양고추를 조금 더 첨가를 해도 되겠죠. 자, 거의 익었습니다. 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익었어요. 자, 이제 한, 한 가지 빠진 게 있죠. 들어가는 거. 고기가 이제 다 익었어요. 참기름이 들어갑니다. 불을 끄고 참기름을 넣는다고 했죠. 자, 불을 끄고 참기름을 넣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오늘의 요리 버섯 돈육 불고기, 돼지고기 불고기, 버섯 돈육 불고기 다 완성되었습니다. 접시 한번 내 쏟아 비워 보겠습니다.
이 음식을 담을 때 접시에 담는 비결도 접시를 너무 적은 이 쟁반을이라든가 걸 준비하는 것보다는 좀 큰 걸 준비를 해가지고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음식을 채우게 되면은 음식의 모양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마무리 깨솔솔 깨솔솔. 오늘의 요리 버섯 돈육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상추와 쌈장을 곁들이고 공깃밥이 하나 있으면 더 좋겠죠. 밥을 제가 한 그릇 끓였습니다. 자, 맛있는 밥과 상추. 자, 오늘의 요리 자 끝났습니다. 잘 계시고 비 오고 장마철이 되었는데 불 조심, 물 조심 하시고요. 계곡 같은 데 가서도 항상 안전을 생각하십시오. 자, 오늘의 요리 끝내겠습니다.